네, 드디어 마지막 십일 강의 팔 번입니다. 짝수번의 이제 마지막이네요. 어, 얘는 층간소음에 대한 얘기인데, 얘들아, 위층에서 이제 뭐 발자국 소리 이런 게 때문에 이제 층간소음이 들리는데, 이 층간소음에서 가장 사람들을 성가시고 짜증나게 만드는 건 이렇게 고주파, 딱딱 고주파 소리가 아니라 등, 등 이렇게 저주파 진동이 오히려 더 성가시고 사람들을 미치게 한다. 곧단 내용입니다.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living, 사는 것은 어디에 살아요? above가 아니라 below, 아래쪽에. 시끄러운 이웃 아랫집에 사는 것은, 그쵸? can be trying, 괴로울 수도 있습니다. trying 하면 힘든, 괴로운. 그쵸? 시끄러운 집 아랫집에 사는 것은 힘들어, 괴로울 수 있어요. 하지만 what generally is the cause? 어, 어 이거 무엇이 일반적으로 원인일까요? 무엇이 그 소음의 원인이 될까요? 그렇죠? 대부분 짜증나는 irritating, 우리를 짜증나게 하는, 성가시게 하는 소리의 대부분은 뭐예요? 묘사되어집니다. 뭐라고? 어, 우리말로 쿵, 어, 쿵 또는 펑, 탁, 쿵, 탁, 쿵, 탁, 쿵, 탁 이걸로 묘사되는데, 그래서 막 윗집에서 쿵쿵거리고 아, 왜 이렇게 쿵쿵거려 하잖아. 쿵, 탁으로 묘사됩니다. 그리고 아마도 surprising, 가장 놀랍게도 대부분의 짜증나는 소리는 이렇게 묘사된다. 그리고 is not due to, 이것 때문이 아니에요. Something like a high heel. 뭐 같은 게 아니야? 하이힐 같은 게 아니에요. Clicking, 딸깍대는, 우리 여자들 하이힐 신으면 딸깍 딸깍 소리 나잖아, 그치? 그 바닥에서 딸깍대는 하이힐 같은 소리 때문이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딸깍 소리 때문에 짜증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rather, 오히려 it's due to, 뭐 때문입니다. 우리를 짜증나게 하는 것은 뭐 때문이야? Low frequency. 낮은 저주파야. 어. 저주파 소음입니다. 딱. 그치? 보다 야, 얘가 더 짜증나는 거야. 만들어지는, 그쵸? 뭐에 의해서? 누군가가 그 바닥을 걸어서 지나가는 것에 의해 만들어지는 저주파 소리 때문에 그래. 전치사 뒤에 얘는 의미상 주어, 얘 동명사. 음. 누군가가 지나가는 것에 의해 만들어지는 저주파 소리 때문에 그래.
Repeated footfall. 얘들아, 반복되는 발소리, footfall, 발소리가 발소리, 발이 떨어지는 소리. 반복되는 발소리는 일으킵니다. 자꾸 위층에서 새벽 두 시에 돌아다녀. 걔가 일으켜요. 뭐를? 바닥이 to oscillate. 진동하도록 일으켜요. oscillate. 얘가 진동하다. 책에 있는 단어. 바닥이 진동을 해요. 뭐처럼? Drumhead. 뭐 드럼에 있는 가죽처럼, 북 가죽처럼. 둥, 둥, 둥. 우리 이순신 영화 있잖아. 북 치는 거. 둥, 둥. 이것처럼 천정 바닥이 진동해요. 근데 전형적으로 frequency, 진동수, 주파수. 근데 십오에서 삼십오를, 삼십오 헤르츠 사이에 진동이 생겨. 그쵸? 그 진동이 생겨. 근데 십오에서 삼십 사이에 그 진동은, 얘가 선행사. 그 진동은 is 뭐예요? At the low frequency. 저주파 끝쪽에 있는 소리야. 뭐에? Audible. 귀로 들을 수 있는 범위 끝자락에 있는 저주파 소리야. 대부분 사람들에게. 그렇죠? 그러니까 뭐야, 얘들아, 나이 들면 고주파 소리가 안 들리거든. 근데 저주파는 대부분 사람들이 어, 나이가 들어 다 들을 수 있어요. 그 울리는 소리. 어. 그러한 소음은, 그러한 저주파 소음은 들려요. To be 피피. 그리고 들리고 심지어 느껴져요. 누구한테? 아랫집, 아랫집 그 이웃에게. 아래층 사람, 사람에게 다 들리고 느껴져요. 그래서 고주파 소음은 하이힐에, 그렇죠? 뭐하는? 딸깍거리는, 그렇죠? 딸깍거리는 고주파. 어디에서? 바닥에서. 그렇죠? 윗집 사람이, 어떤 여자가 하이힐 신고 딱딱딱딱 걸어. 이 소리는 어쩌면 들릴 수는 있어. 딸깍 딸깍. 그렇죠? 하지만 훨씬 더 많은 에너지가 is transfer, 전달돼요. 위에서는 딸깍이지만 더 많은 에너지가 드럼 소리처럼 전달돼요. 그 드럼, 소, 드럼 소리처럼. 그렇죠?
즉, 뭐가 전달돼요? 저주파. 저주파의 바닥 진동이 일어나는 거야. 위에서는 딸깍이지만 걔가 울려. 딸깍 해서 이렇게 둥, 둥 울리게 돼요. 그렇죠? 어, 그래서 드럼, 뭐야, 드럼처럼 저주파 진동으로 전달이 돼요. 그렇죠? 이 없애고. 음. 그래서 아, 내가 미, 아래층에 너무 미안해. 그래서 카펫을 설치해. 어. 카펫을 설치하는 것은, 그쵸? 그러니까 아래층 사람 배려하려고 내가 카펫을 설치했어. 근데 그 카펫을 설치하는 것이 실제로 악화시킬 수 있어요. 그쵸? 실제로 악화시킬 수 있어요. 뭐를? 상황을. 왜? 어, 좀 이따 갈 거예요. 음. 실제로 악화시킬 수 있어요. 왜냐면, 왜? 그 카페트의 부드러운 표면 때문에. 그치? 카페트가 천이잖아. 카펫의 부드러운 표면 때문에 발자국 소리가, 발소리가, 그리고 나서 can transfer, 전달할 수 있어요. 뭐를? 심지어 더 많은 에너지를 뭐로? 바닥에 진동으로 전달해요. 그러니까 딸깍이, 딸깍이 카펫을 만나면 쿵 퍼지는 거야. 그렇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진동, 가장 annoying, 짜증나는 진, 소리의 진동, 위층에서 나는 진동은 뭐예요? 저주파예요. 그렇죠? 그래서 laying a carpet, 카펫을 lay, 놓는 것은, 바닥에 카펫에, 카펫을 놓는 것은 어쩌면 증가시켜요. 소음을. 왜냐면 발자국 소리가, 발소리가 전달해요. 더 많은 에너지를 바닥 진동에. 음. 층간소음, 짜증나는 층간소음의 주원인, 주요한 원인은 당연히 무엇이냐? 고주파가 아니라 뭐? 저주파 진동. 저주파 진동이 오히려 큰 원인이다. 카페트를 깔면 더 악화된다. 그렇죠. 오케이. 아, 드디어 이제 홀수번이 끝났네요. 잘 듣고 있을까요? 지안이는 잘 들을 것 같고, 음, 지연아 잘 듣고 있니? 지수야, 윤지야, 인영아, 태영아, 찬혁아, 준혁아, 민서야. 저 상훈아, 태웅아, 유민아, 운성아. 어? Trying, 힘든, 괴로운. Irritating, 짜증나는, annoying, 짜증나는 같은 단어 아니에요. 그렇죠? 오히려 뭐 때문이다? 그렇죠? Cause 목적어 to. 그렇죠? 컴마 which audible 귀로 들을 수 있는. 그렇죠? 그 다음 전달된다 수동태. 음. 설치하는 것은 뭐한다? Worsen 악화시킨다. 왜냐면 카펫의 부드러운 표면 때문에 더 많은 에너지를 전달한다. 아, 오케이. 내일부터는 이제 칠, 구, 십일, 칠 강에 이제 삼, 오, 칠, 구 강에 일, 삼, 오, 칠, 십일 강에 일, 삼, 오, 칠, 열한 개. 어, 내일이랑 화요일까지 다 찍어버릴 겁니다. 오케이. 땅!